안녕하세요. 낭만을 즐기는 유튜브 힐빙 낭만입니다.
가까워. 그래서 어머님하고도 저도 좀 각별한 저기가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심혈을 기울여 뜻깊은 전시를 하게 되고 또 이렇게 좋으신 인연을 가진 분들이 모셔서 같이 축하해 주셔서 정말 제일같이 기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개인전에 매일 신문에 와서 활약을 하시는데, 이 작품이 바라보다는 작품과 밑에 삶과 죽음이라는 작품인데, 이민주 선생님이 이 작품에 대한 여러 가지 저 설명을 잠깐 좀 들어보시겠습니다. 작가의 생각을. 네.
아, 네. 아, 이것은 저희 어머니들이 이 자녀를 쳐다보고 이 세상을 쳐다보는 이런 모습을 상징적으로 그려봤고요.
네. 네. 네.
이 아래에 있는 작품들은 죽어있는 어린애를 살리는 모습,
네. 아래 있는 작품은 뭐가요?
죽어있는 아이를 살리는 어머니의 손,
아, 죽어 있는 아이를 어머니가 살리는 모습을 형상화하신 거예요.
예, 살리는 모습. 네네.
네.
요거는 어머니 기도고요.
아. 어머니 기도 어느 게요?
기도. 요거.
요거 잠깐만요.
네, 예.
이거는 어머니 기도래요. 네.
네네.
선생님, 이거는 또 뭘까요, 선생님?
요거 어린애가 태어나는 거고, 요거는
어린애가 위에는 소리.
어린애가 그 자궁 속에 있는, 네네, 태동하는 모습.
아, 자궁 속에 있는 어린애가, 네. 네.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아, 저, 저기 또, 저 자궁 속에서 어린애가 잉태, 네.
네네. 요거는, 요것도 바라보다예요.
바라보다, 네.
바라보다라는 거는 이제 지켜주다.
바라보다는 거는 지, 지켜, 지켜주다?
이제 지켜주다. 네. 네.
아, 지켜주다.
이 새로운 삶을, 삶을 지켜주는 이 어머니의 모습을.
아, 아, 새로운 삶을 지켜주는 어머니의 모습을, 네, 아,
네네. 그리고 요런 이제 혈압기는 이 의료기기를 통해서 자녀가 부모를 살리는, 어머니가 나를 살리고, 어떤 경우에는 자녀가 어머니를 살리는, 네, 이런, 어, 상호 상관관계를, 네, 작품으로 나타냈습니다.
네. 그렇죠. 그 자녀가 살리는, 네. 아, 네. 그렇죠. 관계를 작품으로 나타내셨네. 네, 감사합니다.
이, 이건 이게 뭐 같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 저는 인터뷰 안 하고 싶어요.
자, 이, 아, 이, 작, 이 작품에 대한 여러 가지 지금 의견 교환을, 네, 이 작품.
이 서클을 이제 그 독일 아까 독일 작가는 Circle of Life라고 그러고요. 저는 어 저 Circle of Echo
Echo,
Circle of Echo.
echo, echo of
아,
아니죠.
life.
Echo of Life.
Echo of
Life.
Life, 예.
Light. 빛, 빛. 아,
예, 삶, 삶의 메아리라고.
그치?
아, 각자 느끼는 게 좀 다르실 테니까.
예, 다르죠.
아, 오케이.
예, 그분은 Circle of Life라고 나는 Echo, Echo of Life.
네. Echo Life. 이 작품에 대한 느낌이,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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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이게, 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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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그러시구나. 네.
어, 얼마예요?
음, 음.
얼마예요? <laughs> 어,
저 제목이 뭐예요?
예, 이게 어, 사랑스러운 디엔에이.
사랑스러운 디엔에이인데, 네,
이게 그 사랑스러운 디엔에이 해, 해가지고 그 생명이 대를 이어가지고 발전하는 모습, 발전하는 모습, 약간 희망적인 모습을 그렸고요.
네. 아, 대를 이어가면서 발전하는 모습, 그걸 작품화를, 네, 예, 아,
요거는 이제 그 발전하는 디엔에이, 그러니까 유전자가 발전하는, 네네, 진화해서 발전하는 모습을, 예, 예.
발전한, 발전한 진화를 돼서 하는 그런 모습을 작품화했다. 아, 재미난 표현이네요. 선생님, 이건 오른쪽 거는 이게 두 개가 또 이것도 아주 독특해요.
네. 요거, 요것도 이제
느낌이. 위에 거는 뭘까요, 선생님?
오로라라고 했습니다. 오로라.
오로라, 네.
네, 오로라를 북극은 아니고 어떤 이 오로라를 우리가 아, 보고 싶어하는, 그래서 이런 인간의 그, 아, 욕망이라든지, 네, 이런 것을 간단하게 표현했습니다.
북극의 오로라, 네. 네, 아, 오로라, 네. 오로라를, 네, 보고 싶어하는 인간의, 네. 요, 예, 네, 네. 아, 표현했고, 또 아래 거는 뭐였어요?
오로라 속에서 즐기는 어머니.
아, 오로라 속에 즐기는 어머니.
어머니, 예.
네, 아, 네. 선생님, 이게 지금, 어, 뭐야, 사인도 이 찍으니까 굉장히 예술이에요.
즐겁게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힐빙 낭만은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